여러분들 바늘이 33개예요. 예. 여기다 이분이 뭐 필요할 만한 게 일단 템을 봅시다 한번. 무제한이 뭐 다 며칠 며칠인데 무제한 뭐 샷건은 괜찮네요. 샷건은 뭐 있을만하고 라플 없나 보지? 라플 무제한, 아, 이거 있네. 뭐 쓸만하네. 스나이퍼는 캡스는 별로고, 스나이퍼가 일단 무제한 스티픈거 이거 버스트를 가지고 불스나 슈팅이 약간 필요하실 것 같고, 보조무기도 약간 필요할 것 같네요. 데빌이 바늘에서 지금 제일 좋을 거죠. 예. 뭐 그럴 것 같고, 망치도 약간 필요할 것 같고, 뭐 폭탄은 뭐 필요 없고, 뭐 옷은 뭐 옷은 뭐 좀 있네. 예, 옷은 뭐 상관없겠네요. 옷은 상관없고. 그럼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예, 대신 바늘 가도록 합시다. 추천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냥 느긋하게 쫙 하면 됩니다. 예. 사람이 운이 있으면 무제한이 나오는 거예요. 예, 무제한 하나 날라갔죠? <clears throat> 아니 뭐 어! 바늘 16개하고 무제한 축하드립니다. 무제한 뜬 게 어디예요 여러분들? 무제한이야, 무제한. 이거 다 5일씩 뜨는데 무제한이 떴어요. 예. 무제한도 좋은 거예요, 여러분들. 예. 근데 진짜 무제한이 여기 주변에 다 나온다, 진짜. 뭐 어떻게든 나오겠죠? 안 그래요? 이게 뭐 바늘 조작 뭐 그런 소리 있어가지고 뭐 잘 뽑기가 힘들어요, 무제한이. 근데 무제한이 나왔어요. 그럼 좋은 거잖아요. 안 그래요? 17개 남았네요. 아, 제 다른 여기 다른데 있는 무제한은 잊어버리세요. 예? 잊어버리고 다른 걸로 하자고. 다른 걸 보자고. 다른 걸. 그냥 뽑히는 것만 봅시다. 뽑히는 것만. <clears throat> 무제 한번 나왔어요. 33개 무제 하나면 거의 이득이에요. 안 그래요? <coughs> 아이, 뭐 이럴 수도 있죠. 예. 갑자기 왜 5일만 나오지? 120짜리도 안 나오니? 어! 무제한 또 떴습니다. 또 무제한. 33개에서 무제한 2개이면 진짜 좋죠. 안 그래요? 33개 무제한 2개면 진짜 좋은 거지. 어? 자, 마지막 2개. 하나. 갖고요. 자, 마지막 바늘 4개. 여기에서 뭐 이런 거 뜨면 그냥 게임 셋이죠. 빡! 뜰 리가 있나? 내가 그렇게 운이 좋은 게 아닌데 뜰 리가 있어. 오! 아, 이건 볼 필요 없어요. 예.
하고 다시 봐도 넌 달라.
와!
하고 다시 눈을 또 하고 다시 봐도 넌 달라.
성형한 돌 주세요. 그러면 성형할게요. 아! 아예 여러분들, 예, 아예 떴, 아예 뭐 떴어. 여기 무제한 어디 갔어? 여기 무제한 하나에다가 또 여기 또 스나 무제한, 여기 딱 떴어요. 좋잖아요. 예. 아이, 무제한 두 개 떴어. 이게 세이버인가요? 세이버? 세이버네. 아이, 세이버, 여러분들 세이버 잘 쓰면 좋아요. 예. 잘 쓰면 좋아, 세이버. 아이, 뭐, 라이플도 여기 무제한 나오고, 예? 라이플도 무제한 나오고. 아이, 괜찮잖아. 안 그래요? 안 그래? 이건 뭔 라플이니? 데미지 되게 써 보이는데? 하여튼 됐잖아! 예! 야, 33개 무제 2배 좋은 거예요. 안 그래요? 그러니까 녹화 종료?